일본의 비주얼 아티스트 베르디와 싱어송라이터 할시가 컬래버 아이템을 출시합니다. 곧 발매될 할시의 새 앨범을 기념하는 이번 컬래버는 전면에 베르디의 시그니처 레터링으로 새긴 할시의 스펠링과 뒷면에 나비와 허공을 향해 뻗은 손 그래픽이 파스텔 컬러로 프린트된 후디와 티셔츠가 돋보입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약 육만 원에서 십칠만 원대에 유니버셜 뮤직 재팬에서 사십팔 시간 한정 판매됩니다. 아디다스가 세계 최초로 게임 라이프 월드 컨셉의 브랜드 센터를 홍대에 오픈합니다. 약 삼백 평 규모의 지상 삼 층 공간으로 구성된 아디다스 홍대 브랜드 센터는 팔십여 개에 달하는 최첨단 디지털 스크린을 통해 아디다스의 제품 및 브랜드 스토리를 새롭고 트렌디한 방식으로 전달합니다. 해양 생태계를 파괴하는 플라스틱 쓰레기를 업사이클링한 의류 라인업을 선보이는 월드존과 아디다스가 생각한 서울의 모습을 예술작품으로 시각화한 라이프존이 돋보입니다. 오는 이십구일까지 오픈을 기념해 제품 구매 고객에게 직접 디자인을 골라 프린트할 수 있는 에코백과 티셔츠를 증정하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루이비통 맨즈웨어 디렉터 버질아블로와 streetwear 브랜드 베이프의 창업자이자 휴먼메이드를 전개 중인 니고가 캡슐 컬렉션을 출시합니다. 니고와 함께 찍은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게시해 컬래버에 대한 힌트를 남긴 버질은 최근 보그와의 인터뷰를 통해 니고와의 파트너십 계약 사실을 공개하며 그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표시했습니다. streetwear 매니아들의 이목이 집중되는 이번 협업은 이천이십 년 구월 Pre-Fall 컬렉션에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A jam on it. A three words of the wax, step yourself back. So getting down and ain't giving no slack like a Burger King with the sack of Big Macs. We're throwing down with the rockable sacks one time. In your mind, you see, you gotta book it to your best ability. You gotta funk it up until it knocks you down.